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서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서울, 부산도 왔다 갔다 하고 웨딩 촬영도 하고 또 상하이 여행도 갔다 오고 하느라 시간이 어떻게 흘러간지 모르겠는데 큰 숙제처럼 느껴졌던 웨딩 촬영과 스냅 촬영을 무사히 마치고 급한 일정들도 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께서 좋아해주시는 신상 메이크업을 촬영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십일월 신상 메이크업 영상도 궁금했던 제품들 잔뜩 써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은 쿼치 리커버리 카밍 루미너스 쿠션 요거 사용해볼게요. 출시되자마자 십오, 십칠 호, 십칠, 십구 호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내돈내산 했는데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출시됐고 십삼 호가 가장 밝은데 저는 십삼 호 정도까지 피부톤이 밝지는 않아서 두 번째 밝은 호수, 세 번째 밝은 호수 이렇게 두 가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메쉬 타입의 쿠션이고요. 팔에다가 두 가지 호수 발라서 색상 보여드릴게요. 이게 십오, 십칠 호, 이게 십칠, 십구 호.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제가 어제 십칠, 십구 호를 바르고 외출을 했는데 엄청 내추럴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십오, 십칠 요거 발라보려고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 아니라서 내 피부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발리는데 진짜 촉촉하고 얇게 밀착이 돼서 시간이 지나도 들뜸이 없더라고요. 요새 날씨가 확 추워져서 피부가 되게 건조한데 이런 날씨에 제 피부에서 살아남는 베이스가 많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촉촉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절반 발라봤는데요. 솔직히 잡티 커버력은 거의 없어서 잡티까지 가리려면 컨실러를 무조건 써줘야 되는데 피부 자체가 엄청 좋아 보이게 해주는 느낌? 엄청 반질반질해 보여요. 제가 십칠 호 정도 사용하는 피부잖아요. 저랑 비슷한 피부톤이신 분들은 십칠, 십구 호는 많이 자연스럽다고 느끼실 거고 이 십오, 십칠 호가 딱 썼을 때 아, 화사하게 예쁘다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쿼치 비비크림도 되게 좋은데 사실 저는 평소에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보다는 쿠션을 훨씬 더 많이 쓰다 보니까 저는 앞으로 이 쿠션을 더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촉촉한 제형이라 수정 화장하기에도 괜찮았고 제가 어제 비행기 타고 부산에 갔다 왔거든요. 비행기를 타고 나니까 속건조가 조금 느껴지긴 했는데 기내가 워낙 건조하니까 그거는 어떤 제품을 발라도 건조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저처럼 건성인 분들도 크게 건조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되게 기대했던 제품인데 오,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워요. 저는 잡티 커버까지 좀 더 해주고 싶어서 여기다가 컨실러까지 사용을 해주려고요. 루나 아티스트 믹싱 컨실러. 루나가 컨실러 맛집이잖아요. 팁 컨실러, 그라인딩 컨실 버터, 컨실러 팔레트 다 너무너무 잘 쓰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컨실러가 출시됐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퍼프가 증정되는 기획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세 가지 제형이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먼저 여기 위에 뚜껑을 열면은 커버 밤이랑 파우더 밤이 들어있고 이렇게 돌려서 열면은 여기는 melting pot 제형이 들어있어요. 내 피부에 맞게 제형을 믹싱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형을 아예 처음부터 섞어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뚜껑을 팔레트처럼 활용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섞어주면 될 것 같고, 저는 다른 방법으로 발라볼 건데 이 세 가지 제형을 순서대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먼저 이 가장 아래에 있는 포트 타입을 넓은 부위에 발라주겠습니다. 얘는 엄청 촉촉해요. 그래서 그 다음 제형이 잘 올라가게끔 부스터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넓은 부위에 발라서 일 차 커버를 해줄게요. 음, 요것만 이렇게 발라도 커버력이 꽤 좋은데요? 아, 그리고 이게 호수가 두 가지로 출시됐어요. 일 호 쿨, 이 호 뉴트럴. 저는 일 호 쿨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부스터 역할을 하는 포트 타입을 먼저 발라줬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 커버 밤으로 살짝살짝 아직 비치는 잡티들을 추가로 커버해볼게요. 좀 더 정교하게 커버하려면 브러쉬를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내장된 퍼프로 한 번에 다 발라보고 싶어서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음, 커버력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파우더 밤. 그냥 파우더가 아니라 파우더 밤이라서 이렇게 문지르면 살짝 촉촉한 느낌이 드는데 바르고 나면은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커버한 부위 위에 톡톡톡톡 발라서 커버 부위를 픽싱시켜주는 거예요. 음. 제형이 되게 신박한데요? 올리브영 리뷰를 봤을 때 마냥 좋은 평가만 있는 게 아니라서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커버력도 되게 좋고 제형도 신박하고 마음에 들어요. 쿼치 쿠션 하나만으로는 잡티는 가려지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잡티까지 딱 커버가 돼가지고 피부가 완전 막 삶아서 껍질 벗긴 깐달걀처럼 표현이 됐습니다. 이제 눈썹 그려줄 건데 살짝 파우더 처리해주고 브로우 제품도 신상 가지고 왔어요. 이글립스 올 쉐이드 듀얼 브로우 삼 호 애쉬 브라운입니다. 브로우 펜슬이랑 브로우 카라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브로우 펜슬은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고 제품 자체가 이렇게 두껍지 않다 보니까 브로우 카라도 엄청 슬림할 것 같거든요. 오, 이런 느낌. 컬러는 총 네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제가 최근에 웨딩 촬영한다고 머리를 톤 다운을 했다 보니까 이 호 다크 브라운을 살까도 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염색 컬러가 금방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많은 브로우 제품들을 써봤을 때 제일 무난하게 손이 많이 가는 거는 이제 애쉬 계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 호 애쉬 브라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브로우 펜슬 되게 슥슥 잘 그려지네요. 엄청 진해지지도 않으면서 너무 하드하지도 않고 딱 쓰기 좋은 정도로 그려지고요. 뒤에 브로우 카라도 괜찮으면 손이 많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 브로우 카라가 또 뭉침이 있거나 하면은 손이 안 가잖아요. 어떤 느낌일지.
이게 색깔 자체가 완전 밝은 컬러는 아니다 보니까 눈썹 색이 드라마틱하게 연해지거나 하진 않는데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여행 갈 때 그냥 브로우 펜슬이랑 마스카라 따로 챙길 필요 없이 이렇게 하나 딱 챙기면 되니까 간편하고 좋은데요? 음, 이것도 마음에 든다. 쉐딩은 제가 좋아하는 이 포트레 제품 사용할게요. 섀도우는 데이지크 신상 팔레트 사용할까 하다가 발레코어 컬렉션 제품들을 한 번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거를 가져왔어요. 롬앤 한올 아이팟 라이너 이 호 더스티 로즈 팟. 요거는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요. 아이 메이크업 제품이에요. 내용물이 굳지 않도록 덮개를 꼭 닫아주라고 써있네요. 기본 음영부터 아이라인, 애교살, 그리고 섀도우까지 멀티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해요. 세 가지 호수로 출시가 됐고 데일리하게 쓰기에는 삼 호도 괜찮아 보이긴 했는데 그거는 제 기준에서 좀 웜해 보여서 쿨 톤이 쓰기에 가장 괜찮아 보이는 요 이 호를 구매를 했어요. 섀도우로 쓰기에도 괜찮은 제형이려나 했는데 촉촉하게 발리면서도 약간 그 피 푸딩팟처럼 좀 매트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라 그냥 섀도우처럼 슥슥 발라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손으로 그냥 바르는 게 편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브러쉬로 발라보겠습니다. 브러쉬는 이렇게 약간 팟 컨실러처럼 묻어요. 음. 오, 브러쉬로 바르니까 약간 페인트 칠하는 느낌? 양 조절을 좀 해가지고 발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손으로 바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냥 브러쉬로 바르려니까 양 조절이 쉽지 않네. 손으로 살살 펴주면 잘 발려요. 애교살에도 발라주겠습니다. 가장 밝은 컬러가 화사해가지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애교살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음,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살짝 좁은 부위에다가 이 컬러. 이거는 한 번 쓰면은 브러쉬를 또 바로 빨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에 발랐을 때도 좀 먼지가 잘 붙는 그런 제형? 쓰기가 엄청 편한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라인 제외하고 가장 진한 컬러. 이걸로 음영 좀 그윽하게 넣어줄게요. 이거는 브러쉬 자체로 뭔가 블렌딩을 하려고 하기보단 이렇게 바르고 손가락으로 블렌딩하는 게 훨씬 쓰기가 편한 것 같아요. 아까 루나 컨실러 같은 경우에는 제형이 되게 신박한데 뭔가 되게 쓰고 싶게 신박하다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굳이? 제형이 신박하긴 한데 일반 파우더 타입 섀도우에 비해서 크게 메리트를 모르겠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첫인상은. 그래도 컬러는 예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컬러가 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좀 더 진한 모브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진하진 않다. 그냥 데일리하게 쓰기 딱 좋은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삼 호는 생각보다 많이 연하겠다. 그리고 이 컬러로 아이라인까지 그려볼게요. 젤 라이너 같은 그런 느낌인데 컬러가 되게 오묘하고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좀 플럼기가 들어간 블랙? 이런 컬러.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색이 좀 많이 진하게 느껴질 것 같기는 한데 제 기준에 좀 진하긴 하고 잘 그려지기는 하는데 막 그렇다고 사용하기 엄청 편한 느낌까지는 또 아니라서 음... 솔직히 이 제품은 메리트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잘 손이 안 갈 것 같아. 물티슈로 잘 지워지네요. 지금 눈에 펄감이 하나도 없잖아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젤 아이라이너 펜슬 신규 컬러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예전에 하트퍼센트 젤 아이라이너 펜슬 크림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 살려주는 거 좋아했던 거 기억하실까요? 이게 원래 올리브영에는 없었거든요. 한동안 그 크림 베이지 컬러가 유통기한 임박 상품만 팔고 이래가지고 단종되는 게 아닐까 했었는데 단종이 아니었나 봐요. 이제 올리브영에도 들어왔습니다. 애교살 밝혀주는 용으로 십이 호 라이트 핑크랑 그리고 그 펄감 주는 용으로 십오 호 트윙클 핑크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아까 애교살은 롬앤 제품으로 이미 밝혀줬으니까 오늘은 펄감만 이 제품 이용해서 한번 줘볼게요. 일단 이거 컬러 둘 다 보여드리면 음 진짜 예뻐. 이게 십이 호 그리고 이게 십오 호. 십이 호는 크림 베이지에 핑크 몇 방울 넣은 굉장히 화사한 컬러고 십오 호도 너무 과하지 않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컬러라 둘 다 잘 산 것 같아요. 십오 호를 여기 애교살 중앙 이쪽에 발라서 살살. 얘가 되게 부드러워서 블렌딩이 용이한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살살 펴주고 눈두덩이에도 이렇게 펄감을 더해줬어요. 여러분 혹시 저 뭐 바뀐 거 느껴지시나요? 혹시 맞추셨다면 진짜 짱순 잘할 인정. 아마 못 맞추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원래 속눈썹 펌이 항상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속눈썹 완전 싹 펴져 있는 거 보이세요? 제가 저번 주에 웨딩 촬영을 했는데 원래 웨딩 촬영하러 가기 직전에 속눈썹 펌을 새로 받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속눈썹 펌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메이크업 샵에서 속눈썹 펌 되어 있는 걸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해보니까 속눈썹 펌을 새로 받지 말고 오거나 아니면 가능하면은 그냥 펴고 오라고 하셔서 그냥 아예 쫙 펴고 갔어요. 그래서 저도 제 이름 맨 속눈썹을 거의 한 팔 년 만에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우 어색합니다. 근데 속눈썹 펌을 하다가 이걸 싹 풀어버리니까 삶의 질이 확 떨어지는 느낌? 근데 속눈썹 펌을 펴는 것도 똑같이 이제 약품 바르고 하는 거라서 또 바로 속눈썹 펌을 하자니 속눈썹 모에 손상이 가니까 한 달 지나면은 바로 다시 속눈썹 펌 하려고요. 속눈썹은 올리오 노글루 싱글팩 플러스 클리어 숏이랑 와이드 십일 밀리미터 섞어서 붙이겠습니다. 올리오 클리어 버전은 기존 올리오 속눈썹이랑 다르게 까만색 대 부분이 없어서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또 또렷함은 살아있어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노글루 속눈썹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더 또렷한 느낌이죠. 이거는 화려한 속눈썹 좋아하시는 분들도 쓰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끝이고 요쯤에서 파우더 처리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번들거리는 부분만 눌러줘도 훨씬 깔끔해 보입니다. 오늘 립은 이거 써볼 거예요. 에뛰드 진저슈가 립세럼 일 호 플럼잼. 에뛰드랑 조효진님께서 공동 개발한 진저슈가 라인의 신제품인데 입술의 영양감과 컬러감을 동시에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고 그중에서 일 호부터 사 호까지가 조효진님과 공동 개발한 컬러라고 하거든요. 일 호부터 사 호까지는 좀 여리여리하고 차분한 컬러감이고 오 호부터 칠 호는 조금 더 발색이 잘 되는 그런 컬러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크기가 되게 커요. 십삼 그램 대용량이고 이 팁 자체도 되게 커서 한 콧만 발라도 굉장히 영양감 있게 바를 수가 있습니다. 엄청 촉촉해요. 일 호부터 사 호는 여리여리한 컬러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색감도 충분히 마음에 들어요. 보습 오일이랑 버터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저슈가 라인 보습감 좋은 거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한번 발라주면 촉촉함이 상당히 오래갑니다. 요즘 날이 추워지면서 부쩍 입술 건조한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이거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립 케어 제품인데 컬러가 좀 들어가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컬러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또 일 호부터 사 호는 제 최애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 미니 사이즈가 들어있는 기획으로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여행 갈 때 가져가면 딱일 것 같아요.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또 제가 굉장히 기대했던 제품이 있습니다. 시딩을 보내주셨는데 택배 지금 바로 뜯어볼게요. 짜란! 페리페라 톡 블러쉬 키캡. 이렇게 키보드 컨셉으로 블러셔 제품이 새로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가 다 다른 컬러인 건데 키보드에 있는 알파벳 개수대로 총 스물여섯 가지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낱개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딸깍딸깍 누를 수 있고 이렇게 여는 형식. 근데 보니까 여러 개 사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십사 호랑 십칠 호를 좀 눈여겨봤거든요. 십사 호, 십칠 호. 완전 딱 봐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이죠. 완전 촉촉하게 녹아드는 제형이고 십사 호는 이렇게 여리한 약간 모브 베이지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십칠 호가 확실히 채도감이 더 느껴지고 살짝 더 웜한 느낌이라 저는 처음에 딱 느낌이 왔던 대로 십사 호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퍼프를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손가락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손에 문질문질할 때는 되게 촉촉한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엄청 끈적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오일감 비슷하게 이렇게 광이 나거든요. 이쪽은 손으로 발라봤고 아까 컨실러 발랐던 이 퍼프 이것도 궁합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로도 한번 발라볼게요. 음... 이거는 퍼프로 바르는 게 딱 물들이듯 발리면서 더 바르기가 쉽다. 컬러 예쁘죠? 솔직히 이 디자인 자체는 좀 장난감 같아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촉촉한 듯 하면서도 끈적거리지 않는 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컬러 구성이 진짜 다양해서 마음에 드는 컬러 고르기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십사 호 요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짠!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신규 컬러가 나와서 구매해봤습니다. 일 호 달빛 물방울, 이 호 말랑 반죽에 이어서 아주 오랜만에 신규 컬러가 출시되었는데 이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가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그런 제형의 하이라이터거든요. 말랑말랑 촉촉하면서도 밀착력 좋은 하이라이터. 사실 오늘 메이크업에도 기존 일 호 달빛 물방울 컬러가 더 어울릴 것 같기는 한데 새로 나온 컬러 써보고 싶어서 이거 둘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 포인트 블렌딩 브러쉬를 같이 주네요. 이게 삼 호 복숭아 진주, 그리고 여기 사 호 레몬 별사탕. 이것도 둘 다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르면 말랑말랑하고 안쪽에서 습기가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또 이런 노란색 하이라이터가 약간 난해하지 않나 싶어도 막상 발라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삼 호, 사 호 발라봤습니다. 확실히 그 기존 호수들은 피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이었다면 색상 자체의 존재감이 좀 있는 편인 것 같긴 합니다. 기획 세트에 내장된 브러쉬에 묻혀서 코끝이랑 이런 데 살짝살짝 광을 내는 정도로 발라볼게요. 컬러가 완전 찰떡까지는 아닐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사 호는 눈 앞머리 쪽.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궁금했던 십일월 신상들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특히 피부 표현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저처럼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하다 하는 분들은 쿼치 쿠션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이게 잡티 커버력은 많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 루나 아티스트 믹싱 컨실러 이거 같이 써보시면 궁합이 꽤 괜찮거든요. 이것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팟 타입이 되게 촉촉해서 건성분들이 쓰시기에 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에뛰드 립 세럼도 지금 계절에 쓰기에 너무 괜찮다. 사실 오늘 사용한 것 중에서 이 롬앤 한올 아이팟 라이너 이거만 살짝 아쉽고 나머지는 다 마음에 들거든요. 이것도 색깔 자체는 예쁜데 뭔가 손이 막 잘 갈 것 같진 않은 느낌. 건성분들이 요즘 같은 날씨에 따라해보시면 딱 좋을 것 같은 메이크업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외에도 추가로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또 구매해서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